나는 정말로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나는 그래도 꽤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이 정도면 괜찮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티비나 드라마나 노래 가사나 광고에서 사랑이라는 말을 참 쉽게 듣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그 사랑이 진정한 사랑인지 의문이 듭니다. 사람들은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 사랑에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내가 준 만큼 받을 수 있다면 사랑하겠다. 이 사랑이 나에게 잘해줄 때만 사랑할 수 있다. 사랑받을 위험이 없다면 사랑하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왜 우리는 사랑의 조건을 다는 걸까요? 그 이유는 나 자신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내 감정과 기분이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변하면 나도 사랑을 멈추고 상처받을 위험에서 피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누구보다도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사랑은 조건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랑에 반대되는 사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예수님은 새 계명을 주시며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는 다른 사랑을 말하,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희생적인 사랑, 조건을 따지지 않고 손해를 감수하고 심지어 나를 배신한까지 사랑까지 품는 사랑이었습니다. 오늘 주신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돌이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이 계명은 단순한 권면이 아니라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명령이었습니다. 감정적인 사랑을 넘어서 행동으로 실천하라는 사랑을 가르쳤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감정이 아닌 행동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랑의 감정에 집중합니다. 흔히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려고 하고 내 기분에 맞지 않은 사람들은 외면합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했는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까지 할 수가 있어? 나는 더 이상 사랑하지 못해 라고 회피합니다. 세상의 드라마나 노래에서도 감정적인 사랑, 불꽃 같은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한 사랑이 지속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는 과정에 대해서는 많이 말하지 않습니다. 순간의 감정에 집중할 뿐 인내와 헌신에 대해서는 외면하긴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르쳐준 사랑은 감정에 따라 흔들리는 사랑이 아닙니다. 조건에 따지지 않는 사랑, 순간적인 감정에 좌지우지되지 않은 사랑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희생적이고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사랑이란, 사랑의 장이라고 불리는 고린도 십삼 장에도 사랑을 감정적으로 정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을 다스리며 참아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참고, 참고 견디며 감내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니 우리들은 쉽게 지치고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더 이상 아픔을 경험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감정에 따라 휘둘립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히려 더 참고 오히려 더 인내하고 더 사랑하셨습니다. 시기하지 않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었습니다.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소망하며 끝까지 견디셨습니다. 이러한 사랑은 어머니가 아이를 위해서 밤낮 헌신하는 모습으로 같습니다. 저희 선배 교육자들이나 정말 아이를 낳았던 어, 교육자님들에게 말을 들어보면 첫 백 일이 너무나도 힘들다고 합니다. 자고 잠을 잘 수 없다고 합니다. 두 시마다 깨어서 밥 달라고 하는 아이를 외면할 수 없어서 그 아이를 위해서 뜬 눈으로 날밤을 새면서 젖을 먹이고 우유를, 분유를 먹이면서 그 아이를 케어한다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왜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아이와 건강과 성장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내가 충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포기하는 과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포기하는 과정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희생적이고 조건이 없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자신의 모든 걸 내어주면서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무 연고 없는 우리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죄 많고 조건에 채울 수 없는 인간인데 말이에요. 도저히 앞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연약한 우리를 왜 그렇게 사랑하셨을까요?
얼마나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을 하셨을까요? 사람들은 이러한 사랑을 간절하게 원합니다. 그렇지만 세상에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갈망하지만 끊임없이 공허를 채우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공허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경험하였습니다. 이 사랑을 꼭 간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좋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희생을 감수하며 끝까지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제자의 정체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정의하신 제자의 모습은 서로 사랑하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삼 년 공생애 동안 제자들과 함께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가지고 사역하였지만 제자들에게 특별히 집중하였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다니며 먹고 마시며 자신의 모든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랑이 무엇인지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어떤 것이 참된 사랑인지 어떤 것이 거짓된 사랑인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과 반대로 유대 종교자들은 이러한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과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다투고 미워했습니다. 예수님의 인기가 높아지자 그분을 견제하고 하나님의 눈치를 보기보다는 로마의 눈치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자기의 욕망에 충실히 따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을 보이자 그들은 더 이상 가만히 둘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영향이 높아지는 사건을 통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자신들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계획한 것입니다. 얼마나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태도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며 진정한 사랑을 택하기보다는 자기들의 욕심을 선택하였습니다. 권력을 택하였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모습이 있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봐야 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이기적인 사랑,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따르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의 길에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도 예수님의 사랑이 실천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교회 안에서 다툼과 미움이 넘친다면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저 사람만큼은 용서할 수 없어 라는, 라는 마음을 품고 생각한다면 세상 사람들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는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만약 우리가 사랑하지 못했다면 나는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인지 돌이켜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끝까지 참고 감내하면서 사랑해야 됩니다. 끝까지 참고 감내하며 사랑할 때 우리는 가정에서, 일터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먼저 참고 인내하고 끝까지 감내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를 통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그러나 만약 교회에 사랑이 없다면 이 교회는 껍데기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한다면, 반대로 생각한다면, 교회 안에서 사랑이 넘친다면 예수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속한 목장에서, 내가 속한 교회에서, 내가 속한 작은 모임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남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감내하고 참아주는 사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분의 사랑이 남이 아니라 내 나를 통해서 드러나야 됩니다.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작은 일부터 사랑하기 시작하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사랑의 인사를 건네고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고 환영하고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행동이 사랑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오시는 성도님들을 더욱 특히 만나면서 사랑으로 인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먼저 다가갈 때 그분들이 마음이 열리고 사랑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대광교회는 빛의 교회이지 않습니까? 빛을 나누며 사랑을 나누는 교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 세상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저버릴지라도 우리를 배신할지라도 사랑은 계속되어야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반응이 이전과는 다르다는 것을 깨닫고 질문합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물어봅니다. 예수님의 말씀 속에 좀 이상한 것을 느낀 것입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영광과 예수님께서 말하는 영광이 좀 더 다르다는 것을 어렴풋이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의 미세한 변화를 잘 봐야 됩니다. 관계가 원만하게 유지되려면 말로 표현되는 언어적 신호뿐만 아니라 표정과 행동으로 드러나는 비언어적 신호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비언어적인 신호를 감지하고 예수님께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강하게 반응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을 위해 내 목숨까지 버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에는 베드로의 진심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심이 반드시 진실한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베드로의 연약함을 아시고 너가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배신할 것을 아시면서도 사랑하셨습니다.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정말 저는 저를 험담하거나 저를 욕하는 사람을 정말로 마음에 품기 어렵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마음이 공감하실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나의 신뢰를 저버릴 때 쉽게 용서하지 못하고 우리는 쉽게 관계를 끊고자 합니다. 왜 그러냐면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인간적인 사랑과 달랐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걸 아시면서도 여전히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좋을 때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배신 당할 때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먼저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를 질책하지 않으시고 세 번이나 물어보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사랑 고백하게 하심으로 그의 상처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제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사랑이란 것은 배신을 용서한 것에 그치지 않고 끝까지 감내하며 회복시키는 것까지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세 번이 아닌 더 많은 실수했, 실수를 했더라도 예수님은 더 기다려주시고 사랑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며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아멘. 율법에서 일곱 번까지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보다 훨씬 큰 완전한 용서를 명령하셨습니다. 일곱 번은 일흔 번까지라도 끝까지 용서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넘어질 때도 실수할 때도 사랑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약 포기하셨다면 우리의 역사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는 이미 은혜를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실패도 용납하시고 인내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베드로만이 연약한 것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도 때때로 부인합니다. 어려운 상황 놓였을 때, 세상과 세상의 가치관에 타협할 때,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할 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길 때, 예수님보다 내 뜻을 내세울 때, 예수님의 사랑이 내 머리로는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만 내 마음이 용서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도 용서해야 된다는 걸 알아. 그렇지만 내 마음이 그렇지 않는데, 내 마음이 용서하지 못하겠어. 내 마음을 어떻게 할지 못하겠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고 우리는 주저앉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태도와 상관없이 사랑하셨습니다. 연약하고 실수하고 배신할 때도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아가파테라는 단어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에, 이 사랑하라는 말씀에 이 단어는 아가파테입니다. 아가페의 현재형 동사로서 지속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조건이 없는 사랑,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배신할지라도, 나를 외면할지라도, 나에게 험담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 행동에 따라 변하는 감정적인 사랑이 아닌 것을 정말 묵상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의 마음이 힘들게 하는 사람일지라도, 나를 흔들어 놓는 사람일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본받아 사랑해야 됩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했듯이 우리도 조건 없이 사랑해야 됩니다. 아직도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용서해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전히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두고, 아니 나를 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에게 용서할 힘을 주옵소서. 내가 가진 상처가 너무 많아요. 나 이렇게는 못 살겠는데 하나님, 용서할 힘을 주세요. 사랑할 힘을 주세요. 내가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자유하고 싶습니다. 라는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에게 힘을 주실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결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진심이 진실한 결과로 나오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정말 의지하면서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에는 위대한 영광을 이루는 길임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모두 배신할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라는 고난을 맞이했습니다. 그 고난을 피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감당하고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의 희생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자신의 고난을 영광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고난과 영광을 이어지 않습니다. 고난과 희생은 우리가 피하고 싶지 감내하고 싶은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포기하고 희생할 때, 우리의 사랑을 위해서 나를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를 포기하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나의 옆에 사람은, 정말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은 정말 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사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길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묵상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과 십사, 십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십자가의 고난은 하나님의 영광의, 영광을 이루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의 대가인 죽음을 친히 감당하시고 죄의 대가가 곧 죽음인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요즘에 읽고 있는 민수기와 레위기에는 구약의 번제는 제물을 온전히 태워준다는 것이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죄를 속죄하는 희생을 강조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온전히 바치는 헌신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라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끝까지 바치셨습니다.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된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면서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아이가 아플 때 밤낮으로 간호하는 어머니의 모습 통해서 고통과 희생 속에서 드러나는 사랑의 아름다움을 보게 됩니다. 어머니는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 아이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다, 덜어줄 수 있다면 수천 번, 수만 번이라도 내가 아팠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이 자신에게는 고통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는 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감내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편안한 사랑을 원합니다. 상처받기를 싫어하고 나의 마음이 아프지길 바라며 희생 없이 사랑하길 원합니다. 얼마나 편협하고 얼마나 이기적인 사랑입니까? 그러나 자연의 들꽃조차도 흔들리며 피어납니다. 바람에 견뎌 꽃을 피울 수 있고 비를 맞아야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희생 없이는 참된 사랑을 피워낼 수가 없습니다. 고통이 동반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희생하고 사랑을 나눌 때 나의 것을 나누어주고 끝까지 사랑할 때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 행위가 정말 나의 손해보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위대한 행위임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래 참고 온유하며 정말 자비가 많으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껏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뒤에서 오래 참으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복을 내리시기를 기대하시는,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껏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믿지 못한다면, 이것이 손해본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믿으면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 믿으면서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것처럼 참된 사랑의 길에 우리도 따라가기를 원한다고 기도하면서 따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일이라는 것을 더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목장이 있습니다. 이 목장에서 한 영혼을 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나는 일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정말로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까지 하나님의 닮은 사랑입니다. 하기 쉬운 사랑만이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했을 때 서로는 정말 나의 이웃뿐만 아니라 나의 원수까지도 포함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말씀하신 이유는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조건 없이 사랑하고 희생하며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셔야 됩니다. 그것은 진심을 포함한, 감정을 포함한 진실한 결과로 나타나는 지속적이며 희생적인 사랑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러한 사랑을 실천할 때 세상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마음이 아플지라도, 내가 고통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영혼을 품으며 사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를 배신할지라도 사랑하시, 예수님이 자신을 배신할지라도 사랑하셨던 그 사랑을 우리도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원수를 품고 안아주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실천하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행동으로 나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을 실천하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용서할 사람이 있습니까? 먼저 다가갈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끝까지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먼저 다가가고 용서하고 먼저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내가 먼저 사랑할 사람을 잡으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이 설교의 말씀을 듣고 먼저 용서하고 사랑하고 살아가는 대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할 때 여러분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시길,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